안녕하세요. 헬스&머니 시청자 여러분, 저는 머니투데이방송 신용수 기자입니다. 요즘 들어 제로 열풍이 뜨겁습니다. 물론 최근 아스파탐 논란이 있기는 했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대체 감미료가 들어간 음식을 찾곤 하는데요. 하지만 아무리 NO당의 시대라 하더라도 모든 음식에서 당을 빼는 건 참 어려운 일입니다. 혈당을 낮추는 생활 습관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인데요. 그럼 우리 몸의 혈당을 어떻게 하면 잘 낮출 수 있을까요? 혈당을 조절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근육입니다. 특히 허벅지 근육은 우리 몸에 들어오는 혈당 대부분을 소모하는데요. 헬스&머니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혈당을 조절하는 근육, 허벅지의 비밀입니다. 혈당이 상승하면 우리 몸은 인슐린을 분비하는데요. 이 인슐린은 우리 몸의 포도당을 근육이 에너지원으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근육을 키울수록 포도당을 흡수하는 능력이 향상되고 전체적으로 혈당이 많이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근육이 많을수록 당뇨에 걸릴 확률도 낮아진다는 겁니다. 실제 많은 연구에서 허벅지가 굵은 사람일수록 당뇨 발병률이 낮게 나타났는데요. 경희대병원 연구진이 당뇨 전 단계인 성인 1,700명을 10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근육이 많은 사람일수록 정상 혈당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10% 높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허벅지 근육이 다소 작아 보이기는 해도 우리 몸의 근육의 전체 3분의 2나 차지하고 있는데요. 어마어마한 허벅지 근육량이 우리 몸 전체 포도당의 70% 이상을 에너지원으로 소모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앞서 말했듯 허벅지 근육을 키울수록 포도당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나이가 들수록 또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사람의 하체 근육은 점차 감소하게 됩니다. 이를 막고 허벅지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는 유산소 운동 후 근력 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20분에서 40분 정도의 빨리 걷기, 그리고 그 후 레그프레스, 스쿼트 등 근력 운동을 해주면 지방을 효과적으로 태우고 근육이 예열돼 상대적으로 높은 운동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따로 운동할 시간이 없더라도 일상생활에서 엘리베이터보다는 계단을 이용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먹는 것도 중요합니다. 허벅지 근육을 탄탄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단백질도 잘 챙겨 먹어야 하는데요. 통상적으로 성인의 하루 단백질 섭취 권장량은 체중 1kg당 0.8g이니 적정량을 체중에 맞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우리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가장 쉬운 첫걸음이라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헬스&머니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